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신의 버서커, 버서커의 또 진심이신 분이신데, 어, 이분 같은 경우에는 또 에픽 풀이 되셔가지고 한번 진행을 해보려고 합니다. 과연 어떠한 에픽 풀인가? 화염의 제라드 오셋 축하드립니다. 지금 보시게 되면 화속 강화 삼, 그 다음에 어, 화연상가 물공 삼, 마공 삼, 어, 화강 이, 이속 사, 화속 삼, 삼. 여러분들 이게 지금 열심히 우리가 에픽을 돌아가지고 모았는 에픽 풀셋의 위력입니다. 아주 허탈하지 않습니까? 속강 팔이고 그 다음에 화속성 부여 삼십 퍼센트 확률로, 그러면 이제 보조를 쓸 수가 있다는 거죠. 공격 시 오 퍼센트 확률 랜덤 한적의 Fire Explosion 시전, 데미지 십 퍼센트 증가, 화속성 공격 부여만이 의미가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비명 목걸이, 그 다음에 하이기 몰리, 강리로 깔끔하게 세팅을 하셨고요. 화속 강화로 전부 다 세팅을 해주셨네요. 좋습니다. 한번 데미지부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에픽이, 에픽이 너무 적은데 사실 제가 이거 한 두 배, 세 배는 되거든요. 세 배는 되는데 풀이 될 가능성이 아예 안 보여가지고 어찌됐든 간에 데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운터 다 됐습니다. 어, 봅시다. 데미지. 어, 도가 공성이 빨라 시원시원해요. 음. 네, 이거 카운터 친 데미지입니다. 어, 그리고 이제 도의 물공이 낮은 면이 있고, 어, 한 번만 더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속 부여가 안 됐을 수도 있으니까. 음. 어, 화속성 터지는 거 보면 된 것 같기도 하고. 봅시다. 어, 여러분들 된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사실상 이 제라드 세트 자체가 그 단일 픽으로 봤을 때는 두 개 정도면 그냥 나와요. 이 데미지가. 지금 보시게 되면 물공 삼 퍼센트, 화속, 화속은 칠인가 팔이었고요. 음. 데미지에 영향을 주는 게 이거 육 퍼센트. 합쳐서 지금 십육 퍼센트거든요. 어깨 하나랑 나머지 데미지 뭐 상위, 하위. 스카 픽으로 하면 두 번, 두 번으로 이게 나옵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이게 스카보다는 데미지가 안 나올 수밖에 없는 거고, 좀 장점이 있다면 화속성이 장점이 되는데 그걸 살리려고 하면 물공 오 퍼센트 보조를 박아야 돼요. 데미지 오 퍼센트 보조. 네, 거기다가 이제 앞댐이 낮은 돌을 쓰시고 있기 때문에 또 요런 현상이 일어나는 거고요. 이런 카운터 아닙니다.
봅시다. 네. 야, 이 에픽 세트는 무조건 지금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지만 어, 개편이 무조건 일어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로 힘들게 모아가지고 에픽 풀셋을 만들었어. 근데 단일 에픽 두 개보다 증댐이 안 되고 있으면 이게 어디 에픽 세트입니까, 여러분들? 그리고 특히나 물공은 그래도 중력 세트, 그 다음에 소울이터 세트를 쓰면 되는데 마공은 없어요. 불 펑펑 터지는 거 타격감이 좋아요. 이거 한번 미망이타 한번 가볼게요. 신기합니다. 점프를 아주 멋지게 해줬네요. 이걸로 대신 대체하고. 근데 확실히 버서커가 도버서커니까 재밌다. 대검 버서커는 어, 마음에 안 드는데 재밌긴 하네요. 어, 버서커는 돈가? 시원시원해서 좋네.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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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아파요, 아파요. 아, 지금 그네다. 어, 그네, 그네 아닙니까? 그러면 아하, 아파요.
안 돼요! 한 번만, 한 번만 살려주세요. <laughs> 몇 줄 남았습니까, 여러분들? 어, <laughs> 몇 줄 남았습니까? 이십팔! 이거 에픽, 에픽 세트 풀 세트인데 데미지만 나와서 있겠잖아. 여러분들 그렇지 않습니까? 아니, 에픽 풀 세트이 왜 이렇게 구려? 어. 사십 줄 남았습니까? 여러분들 에픽 풀 세트에서 애시당초에 깼어야 되는 게 정상이에요. 아니, 이게 무슨 에픽 풀 세트이야. 단 에픽 두 개면 이 데미지 나오는데. 다음 목표는 뭘로 하실 건지 궁금하네. 도가 시원시원합니다. 돌아서 아까 전에 그 정도 컨트롤 했었지. 아니었으면 그 정도 못했을 거예요. 그래서 멋있게 시원시원하네요. 어, 네, 이렇게 해서 신문자도 투를 드시고 에픽 풀셋을 맞추신 그 시절 이야기님을 한번 봤습니다. 목표는 대검입니다. 아, 어, 데미지 나오기를 바란다. 대검, 신문자도 투를 들고 있지만 이제는 데미지가 나오는 대검을 써보고 싶다 라고 하시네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에픽 풀셋 제라드 세트을 한번 살펴봤고요. 지금 상태로는 여러분들 모으실 필요 없이 갈갈이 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에픽 개편 무조건 일어날 수밖에 없습니다.